매일성경 묵상 나눔 4월 8일 토요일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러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 있을 때에 말하기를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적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오늘은 예수님께서 장사 지내어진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저물었을 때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오후 3시에 제9시라고 하는 오후 3시 지금의 시간으로 할 때 그때 큰 소리를 지르시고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해가 지죠. 해가 졌을 때에 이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에게 오는데 이 사람도 예수의 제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제자라고 하는 부분들 속에 드러나지 않은 제자들이 있었던 거죠. 뭐 대표적인 사람이 이 요셉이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니고데모도 아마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을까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12 제자들 말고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또 고백하는 이들이 있었는데 그중에 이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고 이 요셉이 이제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해서 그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자신이 자기 무덤이죠. 자기의 새 무덤, 자기의 아마 요셉이 자기 무덤을 준비해 놨었는데 그 새 무덤에 예수님을 놓아두고 이제 큰 돌을 굴려서 무덤 문에 놓고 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장사를 지내는 부분이고 거기에 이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곳이 어느 곳인지 또 어떤 상태인지를 이 두 사람이 지켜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이렇게 장사 지내어지고 그 무덤이 이제 돌로 닫혀졌을 때 그것을 바라보던 마리아, 이 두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지 우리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죠. 이제 그 다음 날은 유월절 준비일인 것이고 무교절인 거죠. 유월절이 지나고 이제 무교절인 거죠. 그러니까 준비일이라고 하는 날이 유월절인 것이고, 유월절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Passover라고 하는 하루인 거죠. 그날 밤에 애굽의 모든 첫 생명이 목숨을 잃던, 죽음의 천사들에 의해 목숨을 잃던 그 날인 거고, 그 날이 밝았을 때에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게 되는데, 애굽을 떠나는 그 긴박한 상황들을 기념하기 위해 무교절이라고 그래서 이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일주일의 절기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 자체를 준비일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 다음 날이니까 그 다음 날은 이제 유월절이 끝나고 무교절의 시작인 것이죠. 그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가서 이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에 사흘 후에 다시 살리라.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고, 또 정치범으로, 로마의 정치범으로 정치적인 어떤 그 반역의 어떤 제목을 달아서 십자가에서 죽게 만들면서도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또 유대인의 왕으로 분명하게 선언한 것에 대해서, 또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셨는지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고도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냈었고, 예수님께서는 그 죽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자원해서 기꺼이 걸으셨고, 왜냐하면 그 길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 이 예수님의 죽음, 고난과 죽음의 과정 속에 이렇게 암묵적으로 이렇게 고백되어지고 또 드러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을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켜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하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하고 이제 유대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셨다라고 거짓말할까봐. 이것은 단순히 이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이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해서 추측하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오늘날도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예수님의 부활이 가짜다라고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이 케이스를 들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이제 그 무덤에서 훔쳐다가 다른 곳에 매장한 후에 그 무덤이 비어 있음을 거짓 증거죠. 비어있음을 증거하면서 예수의 부활을 주장했다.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예를 벌써 이제 이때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제 요청하는 그들에게 로마 경비병을 내어주는 거죠. 로마 병사들을 내어주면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돌을 인봉했다라는 것은 무덤을 막고 있는 그 돌을 이제 굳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단순히 돌을 밀어서 옮김으로 무덤을 열 수 있지 않게, 열 수 없게 봉했다라는 것이고 굳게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가 Good Friday고 오늘이 이제 토요일이고 내일이 부활절 주일인데 오늘이 꼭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아리마대 요셉은 빌라도에게서 예수의 시체를 건네받아 자신의 무덤에 장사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빌라도에게 예수께서 묻힌 무덤을 지켜서 제자들이 그 시신을 훔쳐가지 못하게 해주기를 요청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로마 사람들은 십자가의 형을 가장 저급한 죽음으로 여겨 사형수의 시체를 그냥 버렸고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린 자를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으로 생각하여 정식 묘지가 아닌 공터에 묻었지만 예수님의 시신은 값비싼 향품과 함께 세마포에 싸여 새 무덤에 안치됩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산헤드린 의원의 신분을 이용하여 예수님의 시신을 건네받아 자신의 재력을 사용하여 예수님을 자기 묘실에 장사합니다. 말로 신앙을 장담해오던 제자들은 온데간데 없이 다 흩어져 버렸지만 아무 말 없이 예수님을 따르던 요셉은 자신이 행동해야 할 때가 오자 자신이 예수님을 어떻게 여기는지 숨기지 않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하여 예수님의 마지막 길을 지켜줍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음뿐 아니라 장사 지낸 일의 증인도 됩니다. 그런 그들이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영광 또한 갖게 됩니다. 이것은 한 번도 주목받은 적 없지만 항상 예수를 한결같이 따르던 이들, 그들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어진 특권이기도 합니다. 더 많이 보고 들었고 주님께로부터 권능을 받은 제자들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은 섬김과 희생으로 그 나라를 영접한 여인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증인으로 삼으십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훔친 후에 거짓 소문을 퍼뜨릴 것이라는 생각으로 빌라도 총독에게 무덤을 지킬 군사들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시신 도난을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의 부활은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갖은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려는 궤변과 황당한 가설들을 쏟아내지만 부활의 소망과 능력으로 세상과 다르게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그 자체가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로 역사 속에서 제시되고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준비일 다음 날은 안식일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긴다며 책잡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기 위해 안식일에 모임을 갖고 돌을 인봉하는 일도 허용합니다. 기득권을 수호하려는 탐욕과 시기심 앞에 신념이나 신앙의 타협은 너무나 쉽게 정당화되는 것 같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 앞에 섭니다. 긴 침묵의 무게를 견딥니다. 견고하게 닫힌 무덤 앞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다립니다. 그 무덤이 열릴 것을 믿고 기다리는 아침입니다. 아멘.